안녕하세요. 테헤란로 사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한 언니랑 동탄 롯데백화점 2층 디에비뉴에 있는 식당인데요.
백리향이라는 곳인데 63빌딩의 57층 파인 다이닝에 있는 데야. 근데 거기를 이색적으로 각색해서 만든 레스토랑이래.
내가 먹어본 중국 음식은 짬뽕 짜장밖에 없지만 <laughs> 오늘은 한번 <laughs> 다른 느낌으로 어떤 느낌이 다른지 한번 가자.
어, 나도 너무 궁금해.
엄청 배고파. 여기 인테리어 진짜 예쁘다. 그치 언니?
그러니까 호텔 같아.
그러니까 좀 뭔가 조용히 <laughs> 있어야 돼 기분이.
우리 오늘 이거 가지 먹어볼 거고 홍게 마파두부 덮밥, 스모크덕 이 세 개 먹어보자.
아, 이거 메인 요리네, 메인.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맛있을 것 같아. 궁금해.
진짜로 이거.
가지 길게 해서 튀긴 거고요. 어향 소스 좀 매콤한 소스가 들어가 있어요. 겉은 바삭바삭한데 속은 촉촉한 생햄이랑 드시면 간장 조합으로 해서 좀 매콤하게 해서 드실 수 있으세요.
오, 바삭바삭 소리 나.
한번 먹어볼게. 햄부터.
어때?
진짜 맛있어.
음,
근데 가지에서 이런 맛이 날 수 있어? 보통 중국 음식이라고 생각하면 좀 짜고 자극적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것도 보기에는 좀 약간 자극적이라 생각하는데 맛이 깔끔하고 너무 맵지도 않고 너무 짜지도 않고 딱 적당한 맛?
음, 맞아. 우와, 귀여워.
와.
스모크덕 같은 경우는 소금하고 고량주로 절인 다음에 튀긴 요리거든요.
네.
커팅을 해서 따로 올려드릴 거예요.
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요리사가 대단하시네.
부드러운 연두부 마파두부 덮밥에 홍게살로 가미한 요리입니다.
홍게살 마파두부 생겼어.
양이 많다.
그니까. 젤리 같아.
우와, 귀여워.
맛있겠다. 이 야채 때문에 향인가?
음,
진짜 예쁘다. 그림 같아. 진짜 행복해.
두부 엄청 부드러워.
두부가 아예 씹히지도 않아. 그냥 넘어갔어.
음, 두부 있음?
진짜 맛있어. 이 향이 뭐 때문에 향이 이래.
음,
이것도 자극적이지가 않아. 진짜 짜사이 아니야?
맞아.
응, 안 짜다.
안 짜서.
안 짜사이. <laughs>
북경오리 드시고 오이랑 파 드시고 야금장이라고 해서 이거는 오리 다리는 그냥 드셔도 되시고요.
진짜 저 다리 너무 먹음직스럽지 않아요?
이거 약간 만화에 나오는 그거 다리 같아, 그치?
<laughs> 그 뜯어먹고 싶어.
살을 발라내고 나머지 살이 있는 뼈를 튀긴 거거든요.
와, 맛있겠다.
이거 먹어봤어? 북경오리?
아니요. 나 중국 여행도 갔다 왔는데 그때는 못 먹었어요, 이거를.
음. 이거를 열방 이거를 넣고 여기에 찍고 그다음에 파.
이렇게 하고 여기 올리고. 이거 파예요?
오이도 먹어?
상큼하게.
와우.
이게 오리구나. <laughs>
진짜 다행인 게 뭔지 알아?
응?
이게 무한 리필 된다는 거.
근데 진짜 신기한 게 한국 원래 리필이 잘 되잖아요. 근데 이런 고급스러운 식당에도 리필 된다고?
<laughs> 얘는 안 돼.
아, 이거 리필 됐으면 좋겠다. 나 오이를 많이 넣어야 되나 봐.
이거 줘봐. 네.
그 오일 때문에 잡아줘 그거를.
오이랑 이렇게 잘 어울리다니. 그래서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느낌?
상큼한 맛. 결론은? <laughs> 손 씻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무슨 만화에 나오는 고기야.
와, 진짜 맛있어.
껍질 쩐다.
껍질 부분이 제일 맛있어.
그치, 그치.
껍질 다 잘라 먹고 싶다.
껍질 바삭바삭하고 쫄깃쫄깃. 저것도 먹어볼까? 나 이 양념 마음에 들어.
안 먹어. 얼마나 잘 튀겼으면 뼈도 씹어 먹을 수 있어.
뼈 먹으면 안 돼. 소리.
나 이게 최고야.
넌 이 셋 중에 이거 최고?
<laughs>
나는 그래도 이거. 얘는 계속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
나 이거 계속 먹어도 안 질 것 같아.
<laughs> 항상 처음 보면 뭔가 모자랄 것 같다?
처음에는 배고프니까 욕심 부리게 돼.
맞아, 맞아.
여러 개 나오니까 한 오리 세 느낌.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맥주라고 생각하고. <laughs> 원래 알던 음식들이었지만 좀 더 다른 느낌으로 먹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오리는 고기잖아요. 다 맛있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이렇게까지 가지도 맛있는 줄도 몰랐어요. <laughs> 저 되게 신기했어요, 솔직히. 마파두부도 최고, 그 두부도 연두부 제가 지금 가서 <laughs> 연두부 시켜야 돼요, 집에서.
푸딩. <laughs> 전체적으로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제일 좋았어.
응. 맞아요.
뭔가 담백해서 좋은 음식 먹은 기분?
여러분도 언젠가는 동탄에 오실 일이 있으면은 백리향 한번 와보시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먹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